분노는 순간적으로 타오르지만 그 불꽃은 당신의 현명함을 재로 만들어버립니다. 감정의 폭풍이 몰아치는 그 짧은 순간, 오랜 시간 쌓아온 지혜와 이성은 한순간에 침묵합니다. 분노에 사로잡힌 마음은 더 이상 선택지를 보지 못합니다. 복잡한 상황을 단순화하고 미묘한 차이를 무시하며 장기적 결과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분노는 당신의 시야를 좁히고 문제 해결 능력을 마비시키는 강력한 독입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현명한 결정들은 차분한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반면 후회하게 되는 말과 행동들은 대부분 분노의 순간에 태어났습니다. 분노를 느끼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그것에 사로잡히는 것은 선택입니다. 감정이 일어날 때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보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진정한 강함은 분노를 표출하는 데 있지 않고 그것을 알아차리고 현명하게 다루는 능력에 있습니다. 당신의 분노를 억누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인식하고 이해하되 지배당하지 않는 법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분노가 찾아올 때마다 그것이 당신의 지혜를 훔쳐가지 못하게 하세요. 냉정함을 유지할 때 당신은 비로소 진정한 문제 해결자가 될 수 있습니다.